예하.
예하 잘하네. 자, 오늘은 어, 라라와 장거리 자동차를 타기, 타야 되기 때문에 멀미약을 먹여볼 거예요. 그렇죠?
네.
멀미약 먹어볼 준비 되셨나요?
네.
오케이. 어, 저는 멀미약 강추해요. 멀미약을 먹으면 예전에는 그게 진정 효과였는데 지금은 진정이 아니라 속이 울렁거림을 아예 없애주기 때문에 멀미약 먹고 안 먹고 차이가 크다고 생각하고 건강한 아이라면 크게 부작용 합병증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만 간 수치가 높았던 아이들은 주의해야 돼요.
네.
뭐라고요?
간 수치가 높았던 아이들은 멀미약 먹일 때 주의해야 돼요.
좋아요. 라라 라라라라라라. 자, 라라를 불러주세요.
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일로 올라와.
일로.
라라 라라 올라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올라. 요.
어머야.
자, 멀미약을 먹이려면 어, 일단은 멀미약과 함께 먹일 이런 거를 준비했어요. 자, 라라 come on come on come on. 우선은 이 약만 맛만 보여줘요. 예! 맛있겠죠? 예! 안 먹어본 맛, 안 먹어본 맛. 예! Come on. 지금 이렇게 약간 몸을 스트레칭해서 저는 먹이는 걸 좋아해요. 간식이나 이런 거 줄 때. 오케이. 이제는 충분히 이거를 맛을 봤으니까 이제 트릭을 해야 돼요. 오케이. 멀미약을 오픈해 볼게요. 이 멀미약이 용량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량은 수의사 선생님 처방을 잘 따라야 되고, 약을 이렇게 나눌 수 있게 잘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약을 뿍 나누고, 절대로 이거는 아이가 추가로 먹으면 안 되니까 잘 가리고, 이건 아니에요. 어, 아직 주면 안 돼. 그 다음에 용량을 아이한테 맞춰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알약이 됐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트릭이죠. 이게 지금 맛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이렇게 잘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어, 가루보다는 이게 용량이 훨씬 더 정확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라라 come on come on come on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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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때는 라라 여기 오케이 good good. 멀미약 먹이기 참 쉽죠? 그러면 이렇게 멀미약을 먹고 한 시간에서 정도 있다가 차를 타면 이 멀미약 효과 때문에 아이가 속이 울렁거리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 한 가지, 멀미약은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진정을 시키는, 그러니까 아이를 막 잠들게 하고 이런 약은 저희는 추천하진 않아요. 두 번째, 속을 이제 울렁거리게 하는 그런 게 확실히 없어지는 항구토, 구토를 안 하게 하는 약이고, 그게 이제 멀미약으로도 쓰일 수가 있는 건데, 간 수치가 높은 친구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그런 친구들은 혈액 검사를 하고 간 수치가 괜찮을 때 먹이시는 게 좋고요. 라라! 네, 라라와 이제 장거리 자동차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인사.
당당.
뭐라고요? <laughs> 음당!
당당.
음당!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